자, 저희 워킹 스텝퍼를 이용하실 때 이, 왜 이 워킹 스텝퍼에는 간격 조절 레버가 없는지 궁금해 하시는 고객님께서 계셔서 설명을 한번 드릴 거고요. 자, 기본적으로 이 스테퍼는 강도 조절이 아니고 간격 조절이라는 레버가 존재합니다. 그런데 이 워킹 스텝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처음에 설계 단계부터 큰 폭으로 발판 간격을 자, 설계를 해 놓았기 때문에 자, 별도로 레버를 조절하지 않으셔도 자, 적은 소폭으로 운동하실 때는 자, 고객님들께서 운동 범위를 소폭으로 진행해 주시고요. 조금 더 큰 폭으로 운동하실 때는 바로 넓혀 주셔서 더 큰 폭으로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워킹 스텝퍼에는 별도로 간격 조절 레버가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.